언니 핸드폰 어딨어?
아, 내 주머니. 아, 주머니. 이게 뭔지 아니, 은채야?
이거 물 끼워갖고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여기다가. 있자.
뭐야, 저거. 내 뭉땡이가 좀 슬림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아, 힘들어. 쉣 또.
불가능한 거 바라지 마.
응?
불가능.
알았어. 아, 파스타면 야 얼마나 삶아야 되냐, 파스타면? 파스타면을 미리 해놨어야 됐나? 야, 근데 야, 파스타면 얼마나 해야 돼?
근데 나 혼자 먹을 때 요만큼 해.
어?
몇 인분인지를 봐봐, 바보야. 5인분이잖아.
그러면은 1, 2, 3, 4, 5니까 이만큼 하면 되겠다. 이만큼.
그래.
이만큼?
2.5, 아, 3인분인 거야?
이게?
2.5인분이야?
이게?
아니, 언니가 원하는 게.
몰라, 그냥 둘이 먹을 만큼.
아, 그래? 그럼 그만큼 해.
야, 이거 좀 이거 밀어 넣어봐. 오케이. 조금 더 할까? 무서울 수도 있잖아.
풀떼기도 있잖아. 고기도 있고.
그럼 이만큼만 더 해볼까? 이만큼만? 이만큼만?
남으면 박은솔이 다 먹기.
어, 나 면 많이 먹거든.
아, 그럼 많이 해.
야, 제가 들어봐.
한 3인분 해보러.
이게 4인분인가?
몰라.
한 이 정도면 되겠지?
어, 그럴 것 같은데?
이 정도.
그래.
너무 많냐? 야, 네가 아까 말한 거 얼마 정도야?
내가 혼자 먹을 때 이만큼이라고.
야, 그만큼 하면 얼마나 나? 이거 한 젓가락 아니야?
아니야, 많이 나와.
얼마나 나와? 야, 이거 너무 많은가?
아니야, 은솔이가 다 먹을 거잖아.
이게 한 가닥인 거잖아.
응.
한 번 먹을 때 한 이 정도씩 먹잖아, 한 입에.
그래?
아니야? 일단 한번 삶아보자.
그래.
어.
틀이 너무 횡하다.
저 와사비. 너 솔트 따로 찍어 먹어? 아니 많이 그냥 낭낭하게 뿌려줄까?
뿌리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그래, 좋았어.
그치?
응. 야, 반찬 없다 이거 말고.
그러면 이것만 하면 되지. 어, 내가 할게.
어, 이건 내가 해도 되는데. 아, 내가 원하는 그 짜임이 있는데.
아, 그럼 네가 해.
헐, 이거 없다.
아니야, 나와, 나와.
이거 그냥 다, 어, 다 들어가네.
원하는 짜임이 이거야?
<laughs> 아니야.
<laughs> 아, 나 이게 뭐가 다른가 싶어가지고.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원하는 짜임이 이거야, 이거 아니지?
원하는 짜임이 아니야. 내가 원래 일자로 짜.
아, 이렇게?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이거 없는 거야.
아, 아, 난 또, 아니, 이게 뭐, 이거 보여줄까?
당황했어. 아니,
원하는 짜임이 이런 건가 했지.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 씨.
내가 오해한 거지? <laughs> 아, 개웃겼다.
뭐야.
아.